그럼 먼저 존 역의 김수용, 윤석원, 정민 배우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앞에 세 분 서서 예, 포즈 취해 주시고요. 기자분들 위치는 괜찮으신가요? 네, 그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그리고 약간만 시선만 객석 바라보고 오른쪽 같이 봐주세요. 예, 이쪽 조금만. 네. 네, 그리고 왼쪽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네, 다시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무대 뒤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엠마 역의 두 배우분 모셔보겠습니다. 유주혜, 홍지희 배우님 잠깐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세요. 두 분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요. 예, 의자 앞에 그쪽에 서주시면 되고요. 네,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좀 더 가까이 붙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하셔도 돼요. 네. 네, 시선만 잠깐 옮겨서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네. 네. 포즈 취해주시고요. 네, 시선 옮겨서 이번에 왼쪽 볼게요. 네, 다시 마지막으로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 네, 잠시 들어가 주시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다음 아더 역의 세 분 모셔보겠습니다. 오종혁, 이휘종, 기세중 배우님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가운데에 서주시고요. 네. 먼저 가운데 봐주세요. 네.
가운데요.
네. 시선만 잠깐 오른쪽으로 한번 네, 봐주세요. 네. 네. 이번에 왼쪽 보겠습니다.
게 없는데요.
여기 있습니다. 네. 네, 다시 가운데 한번 마지막으로 봐주시고요. 네, 포즈 좀 다양하게 취해주셔도 돼요. 네. 친하게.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laughs> 네. 주시고요.
여기 여기 여기도.
네. 네, 마지막으로 예, 한 번만 더. 네, 예, 감사합니다. 잠시 기다려주시면 저희 전 배우분들 다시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전 배우분 촬영 이어갈게요. 아니요, 계시면 배우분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럼 단체 촬영할 거예요. 네, 엠마가 앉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가운데 먼저 봐주시고요. 네. 네, 오른쪽 보겠습니다. 네, 왼쪽 볼게요. 네, 다시 가운데에서 좀 너무 똑같은 포즈로만 계시니까 좀 화이팅!
뱀파이어 아더 화이팅!
살짝 웃고. 네, 그럼 이렇게 포토타임 마치도록 할게요. 네, 기자회견을 위해서 잠시 무대가 정리되는 동안 배우분들은 무대 뒤에서 잠깐만 대기해 주시고요.